말랭씨, 행복해지고 싶지 않으신가요? <laughs>
새끼가 이게 어디 가고 와? 두 번 찍었으면 됐잖아.
들어보세요.
저 꺼지세요.
아니요, 말랭씨. 아니, 말랭씨 한번 들어보세요. 아, 듣기만 해봐요, 듣기만. 만원의 행복 댓글에 이런 게 있었어요. 고생했으니까 100만원 쓰기 가시죠. 혹시 보셨나요?
뭐 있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만원의 행복이 아니라 100만원의 행복입니다.
정신 나갔네. 100만 원이요?
구라 같아요? 구라 같냐고요.
하이. 아니 뭔데? 아니 100만 원이 뭔데? 아니 이게, 아니 잠깐만, 이게 누구 돈인데요?
저희 요번에 주님이 계셔가지고 주님한테 받았죠.
주님! 제 기도를 들어주셨군요. Oh God, please God.
말랭씨 이제 어디 가시나요?
아, 운동 갑니다. 오늘 같이 운동하는 혜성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와서 같이 갈라 했더니
나 똥 싼다고 일어났어.
똥을 싸러 헬스장 왔다고?
<laughs> 이게 편해.
혜성이가 집에 화장실 밴을 당해가지고 똥은 항상 밖에서 해결하고 있어요. 변기가 하도 더러워져가지고
실외 배변을 하시네요.
항상
실외 배변에 <laughs> 강아지 마냥.
아니 모닝 루틴 같은 거예요.
모닝 루틴이라고?
오늘 뭐 찍는 거예요?
있잖아 그거 행복 찾는 거.
아, 그 만원의 행복 그거요? 아, 돈도 잘 버는 양반이 왜 자꾸 그지처럼 그런 거 하냐고. 만원의 행복 이런 거. 어?
할만한.
하이하하 하이하이하.
너 똥 싸도 정신 잃었니? 13, 14, 15. 좋아 좋아.
아, 아니 건성이 할 때 저 목 힘, 저 힘 빡 주는 거 봐 저거. 저러니까 목 디스크 오는 거야.
이거
오! 오! 어, 왜 이렇게 몸이 딱딱해?
열심히 하잖아. 열심히 하시잖아. 황룡갑에 벌어진 다리. <laughs> 왜 이렇게 야, 단추구멍이다. 진짜 단추구멍이네 눈이. 어떻게 이렇게 작아? 아, 나 혜성이 요즘 잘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이거 해봐 이거.
쯔, 뿌, 쯔, 쯔.
힘들다니까. 빵빵. 어이 앞차. 빨리 가세요.
핸들을 누가 그렇게 움직여 운전하는데. 새끼 음주운전할 때 버릇 나오네.
빵빵.
끄덕.
프로틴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먹어야지, 운동했으니까.
근데 만원의 행복하는데 사 먹을 수 있나?
단백질 보충.
아니 왜냐면 내가 이거 그냥 주면 또 이게 취지 어긋나니까 어떻게 또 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나한테? 개인기 한번 혹시 볼 수 있을까 내가?
아, 개인기요?
어.
개인기를 준비했습니다.
뭐죠?
이 새끼야, 이게 만 원으로 보이냐? <laughs> 이게 만 원으로 보여? 이게 만 원으로 보여?
뭐야?
100만 원의 행복이다.
와! 레전드! 진짜야?
나 같은 부자는 이런 인공적인 단백질 보충하지 않아.
와, 역시 우리 형.
난 바로 그냥 고기로 때려버리지.
와, 역시 우리 햄.
한우 어디 없나?
한우 가시죠 형님.
근데 넌 뭐야?
개인기 해줘?
개인기?
어.
오케이, 해봐.
개구멍으로 들어가는 강아지 성대모사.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아, 오케이. 저는 뭐 100만 원 있으니까 어차피 혼자 다 쓰기도 힘들어요.
야! 야, 소고기.
예. 나는 병신이라는 소리라. 하나, 둘, 셋.
나는 병신이야.
<laughs>
한우 저, 한우 저.
가자, 가자. 해서 가자, 가자.
아싸.
사실 혜성이랑 운동하면서부터 한우를 좀 먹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어. 막 또 열심히 하시니까.
아량이 넓으시네 우리 형님.
동료값이 물이라도 짠할까?
네. 아, 물잔.
경북호. 우리 둘이 한우 먹는 일은 잘 없었는데 내가 너 화장실 똥간 청소시킬 때
아, 그때 그거 시키고 한우 사줬지 형이.
한우 사주고 그거 시켰지.
아, 맞아. 아, 그리고 그 벌집 청소할 때도 한우 형이 구워줬어.
절대 맨입으로는 안 사주시네요.
아, 영상이니까 그런 거죠.
<laughs> 절대 그냥은.
배말랭 영상 컨셉이란 게 또 있기 때문에.
생각해보.
와, 죽인다. 잘 먹겠습니다.
와,
와,
이렇게 돈 많이 쓰는 배말랭 어때요?
너무 좋아요. 아, 컨셉 바꾸자.
사이드 먹어야지. 밥?
아, 둘 다 먹으라고 형님?
냉면? 다 먹어도 돼.
와.
아, 그러면은 저희 밥 2개랑 비냉 하나 물냉 하나 이렇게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밥 두 개, 물냉, 비냉 다 먹지도 못하는데 시켰어.
아, 뭐 배부르면 좀 남기고.
와. 고기 올리겠습니다 형님. 어?
하나 더 왔다. 감사합니다. 채끝 등심. 네.
뭐야?
아니, 부족해 보이길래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와, 미친놈.
와, 이 정도면 한 개에 얼마 쓰신 거예요?
가격표를 안 보고 계산해가지고.
와. 가격표 안 봤대.
저는 카드 긁을 때도 영수증을 보지 않걸랑요.
와, 오렌지족이다.
이야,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얼마 나왔어?
23만 3,500원.
와, 23만 3천원. 건우는 진짜 큰 거금 썼다 진짜로. 잘 먹었어요. 나 갈게.
그래, 간다. 뭐 좋은 거 샀다고 자랑하지 말고 어디 가서. 별거 아니니까.
고마워요.
그저 끼니일 뿐이야.
끄덕.
씻고 나오셨네요.
100만원의 행복이니까 그에 맞게 품위 유지를 해야겠죠?
품위 유지하려면은 그에 맞는 제품을 또 써줘야겠죠?
설마.
네.
주님! 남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브랜드죠. 멋쟁이 남성의 교과서 다슈 수분초 올인원. 좋아. 이런 수분 굉장히 좋아합니다. 촉촉하게. 겨울에는 원래 얼굴 건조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촉촉하게 쫙쫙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유명해도 너무 유명한 다슈 파운데이션 스틱. 어두운 톤, 중간 톤, 밝은 톤 이렇게. 옛날에 남자들은 하나밖에 없거나 두 개였거든요. 다슈는 세 가지. 저는 아마 중간 거 발라야 될 텐데. 쓱, 쓱 하고 바로 반대편에 이 붓으로. 제가 홍익인간이라 얼굴이 좀 빨개요. 오, 냄새가 약간 화장품 냄새가 아니라 로션 냄새가 나네. 냄새가 진짜 좋다.
우와.
목이랑 얼굴이랑 차이가 별로 안 나요. 발랐다고 말해도 모를 정도. 티 안 나게 잘생겨지는. 이게 사실 남자들은 진짜 중요하거든요. 프라이머 효과랑 파운데이션, 선크림 효과까지 세 가지. 트리플 악셀 삼위일체. 프라이머랑 선크림 이런 거 다 사지 말고 그냥 요거 하나 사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슈가 올리브영 men's care 1위입니다.
역시 올리브영 1위? 그러면은 끝난 거예요. 이거 홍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결과가 증명돼 있는데. 요즘에는 약간 관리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피부 커버만 잘해도 대배는 잘생겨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사가지고 쟁여두시는 걸 추천할게요. 마무리로 다슈 컬크림만 발라주고 끝내겠습니다. 쥐고 옆으로 민 다음에 속머리 넘기고 뒷머리 당기고. <laughs> 왜 너무, 너무 내 루틴.
이야, 누구야 이거?
끄덕.
이제 어디 가시나요?
100만 원을 24시간 내로 써야 되잖아요. 제가 보니까 오송에는 돈 쓸 데가 없습니다. 최소 광역시로 나가야 된다. 그나마 가까운 대전으로 갑니다. 어? 형들이네? 옷을 좀 멋있게 입고 다니고 그럴 수 없나?
쓸데리 없는 말 할 거면 까자. 아름다운 가게에서 오늘 특집 세일했구나.
아니 뭘 아무렇다. 100만 원짜리 형이 사준 거야.
에? 진짜?
100만 원이라고?
머리 이게라 형이 사준 거잖아. 반값 할인한 거.
왜 이걸 입고 다녀?
할인을 80% 드렸습니다.
그니까.
아, 나 오늘 100만원 행복.
일단 현질하러 가자.
아니, 안 돼, 안 돼. 소유물을 사면 안 된대. 24시간 뒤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없어야 돼.
일단 이것부터 해 그러면.
아, 제가 한 잔씩 대접해 드릴까요?
해야지, 해야지.
일단 2호로 가.
2호 카페?
이혼 아니지.
오, 뭐요? 오! 아, 그럼 거지들이 나가는 카페를 스타벅스로 갈까?
아빠 2호 거짓말 가는 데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빠 그지 된다. 아빠 그지 된다. 빨리 나와.
아니, 내가 오늘 기분상 오랜만에 스타벅스를 먹고 싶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laughs> 왜 좋아하는데?
스타벅스로 와. 저 어디 스타벅스로 갈 거야?
두 번째.
오케이, 글로 와. 어. 종류 상관없고 가격 상관없고 원하는 걸로 다 시키세요.
아, 나 그러면 스타벅스에서 파는 사탕 사도 돼?
딱 뭐 사줄 수 있지.
사탕은 내가 먹을 수 있는 거잖아.
내가 오늘 24시간에 먹을 커피 저녁 거까지 미리 사도 돼?
아, 그건 거지세요, 형. 거지예요? 야, 거지 새끼야, 꺼져.
저 자업을 벤티 하나랑요.
작업을 하나 더 해주세요.
콜드브루 벤티 하나랑요. 딸기 촉촉 초코 생크림 케이크 하나 주세요.
사탕 이것도 하나 주시고요.
저도 콜드브루 벤티랑요.
감사합니다. 번창하세요. 59,500원 나왔어.
우리 텀블러 하나씩만.
거지 누가 계산해?
이거 진짜 갖고 싶어.
시큐리티. 시큐리티.
없잖아 그딴 거.
열심히 일해서 사세요.
1일 족부자씨 감사합니다.
1일 족부자씨.
아, 그래.
덕분에 오늘 디오 스킵했다.
<laughs> 사실 이런 날이 그렇게 흔치 않잖아요.
배건우가 커피를 사는 날도 흔하지 않은데 배건우가 스타벅스에 온다? 이건 솔직히 내 기억 속엔 없어.
원래 건우는 레시피 먹어야 돼.
아, 네, 많이 잡수시고요. 네, 저는 갑니다. 광역시로 떠나야 돼서.
나도 데려가.
갈래요?
나한테 뭘 쓸 수 있는데?
왜 형 따까리 짓이라 하면 뭐 꽃이나 좀 받고 이런 거지.
아, 그래?
평소랑 똑같이. <laughs>
대전으로 가신다고요?
네, 가는 길에 기름도 좀 넣어야겠네요. 기름 3칸밖에 없네.
아니 주유소 바로 옆인데 왜 지나가세요?
고급유가 없잖아요. 고급유가. 제 차가 스포츠카인데 이런 때 아니면 언제 넣어보겠어. 고급유. 빨간색 주유건을 꼭 한번 잡아보고 싶었다고. 와, 고급 휘발유. 5만원 넣으면 되겠지? 원래 외제차는 고급유 먹여야 돼요. 우리 미니 많이 먹어라. 고급유다, 고급유. 자, 내비 좀 찍고 가볼게요.
어디 가시는데요?
그거는 가보시면 압니다.
허허. 와, 이게 뭐죠?
아, 일단은 숙소부터 좀 잡아서 호텔 여기서 받으면 되나요?
체크인 하시려고요.
네네.
프론트 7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 7층으로 가야 돼요?
왼쪽 코너 도신 다음에 7층 올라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었구나. 아, 예.
프리미엄 코너 객실로 예약해주셔서 28층으로 배정해드렸고요.
네.
금연 객실 동의하시면 서명해주세요.
네?
아, 왜 이렇게 긴장을 했어? 처음 온 사람처럼.
긴장 안 했는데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28?
빼고, 카드 빼서.
아, 된 상태로 누르는 거구나. 어서오세요. 웰컴, 웰컴. 화장실. 우와. 아, 요런 느낌이죠. 아. 잘하라! 와, 죽인다. 프리미어 코너방이라서 이쪽에도 야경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돌아도 야경입니다.
와우. 이런 데 와보셨어요?
아니요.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오노마다 이노마. <laughs> 여기가 41만 8천원.
와.
1박에 75만원 정도 썼다. 아직 25만원이 나왔다고? 100만원 쓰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뭐라도 잠깐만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좋다. 평소에 내 돈으로 가기에는 좀 망설여지지만 이럴 때는 시원하게 갈 수 있는 곳.
뭐죠?
퍼스널 컬러 진단. <laughs>
오.
퍼스널 컬러는 가장 조화롭고 균형 잡힌 컬러 찾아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피부색만 보는 게 아니라 좀 신체 부위들 이런 것들 같이 활용해서 진단 도와드리고 있고요. 말랭이님은 자, 크고 화려한 스타일이랑
아니, 너무 준비를 잘하셔.
아니 이거 10분 만에 했어요. 어떤 게 어울리시는 것 같으세요?
제가 느끼기에는 검은색이 좀 어울린다고 느끼기에는.
네, 제가 화면으로 봤을 때도 그렇다 느껴졌는데 진단하면서 또 다르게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네. 어?
우와.
피부에 내 밝기랑 붉기랑 노란기를 측정하는 거예요.
와, 신기하다.
선크림 잘 바르실까요, 고객님?
네, 놀랍게도 잘 바릅니다.
아, 그러세요?
네, 신기하죠?
네, 얼굴에 조금 덜.
내라고? <laughs>
진짜 이거 궁금하긴 했는데.
일단 천 올릴 텐데요. 거울로 해서 얼굴 먼저 봐주세요.
네?
이건 봄 웜 브라이트고요. 계속 갈게요.
아,
이런 흰 색깔만 입고 다니시면 조금 힘이 없고 이렇게 노랗고 탁한 거 입으시는 게 가장 worst일 것 같아요.
지금 한 번 더 얼굴이 어울리는 게, 어? 그나마 제일 괜찮은 아니에요?
아니요? 넘어갈게요. 네. 이쪽 괜찮죠?
오!
또렷한 느낌 내죠? 이거는 뭐 채도가 빠져서 예뻐 보이긴 하는데 흰 린을 입으면 검정 벨트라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네.
이 색깔 많이 입으시던데?
네, 그럼 의도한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립밤은 이게 warm orange고 cool red면은 무조건 쿨 가야 되나요?
네, 맞아요.
겨울 쿨이 섹시한 건데 제가 겨울 쿨이 나왔답니다, 여러분.
근데 그 섹시한 제품은 뭐죠?
다슈 컬러 립밤. 혹시 모르니까 비교를 좀 해볼까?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 차이가 있나요?
야, 확실히 섹시한데?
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와, 이제 좀 더 멋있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산을 좀 해봤는데 15만 얼마가 딱 남았거든요. 저녁 겸 기깔나게 한번 먹어볼까?
룸서비스 시켜 드시게요?
밖에서 돈 쓰는 것도 생각해봤는데, 아니 5성급까지 왔으면 여기서 좀 시간을 보내야 되지 않겠어요? 아, 저희 해산물 토마토 파스타랑요, 안심 스테이크랑
붓기 어떻게 해드릴까요?
미디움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차돌 김치볶음밥이랑 기네스 한 병 해주세요.
한 병이요.
네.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생 그냥 이렇게 <laughs> 살고 싶다. 아, 식사를 좀 해볼까? 뭐야 이 거적대기는.
우와.
이 따뜻하게 나오는데. 와, 이 레전드. 김 나는 것 봐. 와, 미쳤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영광을 여러분들께 돌리겠습니다. 진짜 고급지다. 와, 아스파라거스.
잘 익혀졌나요?
이분하게 익었네요. 아, 이제 그냥 팍팍 먹을게요. 아, 배고파 죽겠다.
네.
100만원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
잘 주무셨나요?
네, 아주 편하게 잤습니다. 침대가 비싼 건가 봐요. 못 일어나겠더라고.
어제 코를 심하게 고시더라고요.
피곤했습니다. 돈 쓰러 다니느라. <laughs> 붉은기가 많아서 제 얼굴에 커버력 좋은 다슈 파운데이션 스틱으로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뒤에 이 솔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하나 두고 다니면은 진짜 땡이다. 근데 이게 계속 쓰면은 좀 위생이 그렇지 않나 이게?
브러쉬가 탈부착이 가능해서.
탈부착이 돼요?
네네네네.
오! 괜찮다. 아, 그리고 요거 그루밍 토닉 요런 거 싹 발라주면은 세팅이 진짜 편해요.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바로 바뀝니다. 이거 그냥 토닉 세팅이 딱 돼버리잖아요. 자연스럽게 다시로 멋진 남성이 돼보도록 하세요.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으셨는데 뭐 하실 건가요?
아, 이제 남은 돈으로 딱 맞는 식당이 있어가지고 다 털어버리겠습니다. 100원 하나 남김없이. 있어, 제가 잘하는데 단골. 끄덕! 여기입니다. 현재 남은 금액 4,400원. 이렇게 하면은 4,400원.
오, 어제랑 많이 다르네요.
이런 것도 좀 먹고 해야지. 웃긴 거는 가장 마음이 편합니다, 지금. 네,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되게 잘 어울려요. <laughs>
가장 저다운 모습인가요?
네.
야, 껄뱅이.
여이, 나 백만장자야.
백만장 껄레뱅이.
예?
너 딱 걸렸어. 100만 원을 쓰는 건 좋은데 월세를 하루 이틀 밀리는 건 기본이야.
어?
이씨. 내고 놀아.
월세 줄게. 지금 보내줄게.
내고 놀아.
잠깐만요. 지금 100만 원 다 쓰시지 않으셨어요?
네.
그럼 안 되죠.
끝났잖아요.
안 끝났어요, 아직.
아, 씨발 이거 팔아서 내 씨발.
형, 12분 남았어. 12분만 기다려.
와, 대한민국 미쳐 돌아가네.
내가 원오머에서 잔 사람이야.
와.
아으, 이거. 이거 어디야? 2호 카페야? 에이씨.
100만원의 행복 끝이 났습니다. 지금 현재 얼마 남으셨죠?
빵원입니다. 정확히 1원 하나 빠짐없이 빵원.
성공입니다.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광고주님의 립밤만 손에 들고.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쉽지 않다. 왜냐면은 제가 안 살아봤던 삶이기 때문에 막상 하려니까 어디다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24시간 안에 100만원 쓰는 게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인사해 주시죠.
자, 100만원의 행복, 주님의 덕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 열심히 봐주셔서 호사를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원래 모습으로 <laughs> 초심으로 돌아와서 재밌는 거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상 백만장자 배말랭이었습니다. 안녕! 자, 이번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도와준 다슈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엄청난 프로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최대 64% 할인! 일단 제가 고른 배말랭 픽 세트는 파운데이션에 립밤, 그루밍 토닉 2개에 64% 할인해서 35,900원이고요. 배말랭 세트 구매 시에 컬크림은 무조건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그 외에 뭐 다른 세트 구성도 많고요. 파운데이션은 단품으로 15,900원, 온라인 최저가에다가 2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까지. 아, 이거는 제가 진짜 써보니까 냄새도 일단 너무 좋고 피부 커버가 진짜 잘 돼요. 관리하는 남자라면은 무조건 구비해둬야 합니다. 자, 거기에 댓글 이벤트 빠지면 섭섭하죠? 구매 인증해주신 분들 50분께 이 수분초 기획 세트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다슈로 관리해서 멋진 남자가 돼보도록 하세요.